21학년도 10월 모의고사 11번 볼게요. 닫힌 구간 0과 2파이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fx와 y는 sin 6분의 k파이의 교점의 개수를 ak라고 할 때 k가 1일 때 교점의 개수, k가 2일 때 교점의 개수를 얘기하는 거겠죠. 그때 더한 값, 교점의 개수를 더한 값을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이 함수만 알면 쉽게 구할 수 있죠. Fx라는 함수가 이렇게 이런 함수로 주어졌을 때 2a-fx라는 함수는 어떻게 그려지죠? 요거를 gx 함수라고 한다면 y는 a가 이렇게 지나간다고 할 때 마이너스 fx는 이 fx를 x축 대칭 이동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그려질 거고, 그리고 여기가 함수값이 a가 되죠. 대칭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될 거고, 이거를 2a만큼 끌어올리는 거니까 그래프는 이 빨간색 그래프를 2a만큼 끌어올리니까 이렇게 그려줄 수 있겠죠. 이렇게 끌어올리면 a, a 이 지점일 거니까. 그러면 바로 fx라는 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 a-fx라는 함수는 a 값이 이렇게 지나갔을 때 바로 이렇게 함수를 바로 그려줄 수 있겠죠. 2a-fx. 그러면 여기서도 sin x 함수는 0에서 6분의 k파이까지. 그러면 k가 1일 때는 6분의 파이, k가 2일 때는 6분의 2파이, 6분의 3파이, 6분의 4파이, 6분의 5파이일 때 y는 sin 6분의 파이, y는 sin 6분의 2파이, 6분의 3파이 일 때 근의 개수를, 교점의 개수를 얘기하는 거겠죠. 그러면 먼저 k가 1일 때 6분의 파이 보면은 한번 이렇게 그림으로서 그냥 간단히 해결할 수 있겠죠. Y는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1, 그리고 2분의 파이, 파이, 2분의 3파이, 그리고 2파이가 되겠죠. 사인 함수는 이렇게 그려질 거고, 첫 번째 k가 1일 때 sin 2 sin 6분의 k니까 여기 2분의 1 자리가 6분의 파이가 되죠. 그리고 요게 y는 sin 6분의 파이 값이 될 거고, 그리고 여기는 2분의 1 지점이 되죠. 그러면 요거 2 sin 6분의 k 마이너스 sin x니까 요거를 y축 대칭, x축 대칭, 그리고 2배 sin 6분의 k 파이만큼 옮겨주니까 바로 그래프를 여기 2분의 1, 1분의 1이니까 바로 대칭 이동해서 그려줄 수 있겠죠. 여기 찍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서 y는 sin 6분의 파이의 대칭이니까 이렇게 찍히겠죠. 여기에. 그러면 fx 함수는 6분의 파이 이전에는 이 sin x 함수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6분의 파이에서 2파이 사이에서는 이 함수가 되는 거죠. 이 함수. 그리고 y는 sin 6분의 파이가 이거니까 하나, 둘. 교점의 개수는 두 개가 되겠죠. 이렇게 두 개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하나 더 여기다 그려도 되는 건데 그냥 바로 그냥 또 하나 그릴게요. 6분의 2파이일 때 그러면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1, 2분의 파이, 파이, 2분의 3파이, 2파이가 되겠죠. 그리고 사인 함수는 이렇게 그려질 거고, 그 다음에 6분의 2파이는 2분의 루트 3 지역이니까 이쪽으로 좀 더 높이 될 거고, 여기가 2분의 루트 3 지역이겠죠. 2분의 1보다 높은 여기가 6분의 2파이 지점. 그러면 6분의 2파이 전에는 fx 함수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6분의 2파이 오른쪽으로는 y는 sin 6분의 2파이에 대칭해야겠죠. 그러면 이렇게 이게 2분의 1보다 작은 거니까 이렇게 대칭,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이 정도 찍힐 거고, 올라가서 이만큼 여기 대칭이니까 여기에 찍히겠죠. 그러면 그래프는 이렇게 fx 함수는 이렇게 그려질 거고, 교점의 개수는 하나, 두 개가 되겠죠. A2도 두 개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A3는 6분의 3파이니까 이 지점이 되겠죠. 이 지점. 그러면 y는 6분의 3파이가 요거고, 그러면 6분의 3파이 전에는 이게 fx 함수, 그 다음에 6분의 3파이 이후에는 이 함수를 그려줘야겠죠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대칭, 그 다음에 여기에 대칭이니까 이 정도 찍히겠죠. 이렇게. 그래서 교점의 개수는 여기서 한 개가 나오겠죠. 한 개가. 그 다음에 6분의 3, 6분의 4파이는 이 지점이죠. 6분의 4파이, 그 다음에 6분의 5파이가 이 지점이니까 여기서 그려도 똑같이 여기까지가 f, x, 그 다음에 대칭, 요거 대칭 이동하면 위로 뜨니까 하나, 두 개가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 6분의 5파이에도 대칭하면 이렇게까지가 fx, 그 다음에 여기서 대칭 올라가고 이 함수와 만나지 않으니까 두 개가 되겠죠. 그러니까 k가 1일 때는 교점의 개수가 2개, 2일 때도 2개, 3일 때 6분의 3파일 때는 1개, 그 다음에 6분의 4파일 때 2개, 6분의 5파일 때도 2개 해서 다 더해주면 답은 9가 되겠죠.